이 시간 잠언 오십일 번째 말씀입니다. 같이 보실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아멘. 코로나 전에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삼 대 초대 왕은 사울, 다윗, 솔로몬이죠. 이후로 남북의 왕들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이 왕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바로 이 왕들의 공통점은요, 자신들이 정말로 왕이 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왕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패역한 백성들은 자신들을 위해 일할 인간 왕을 세워달라라는 요구를 하게 됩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다른 부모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한 것과 같은 것이죠. 백성들의 이 황당한 요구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십니다. 요즘에는 아이들을 버리고 학대하는 부모들에 대한 기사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부모라면 기본적으로는 자녀의 보호막이 되어주고 길을 인도해 주는 사람은 다른 어느 누구도 아닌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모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왕을 세워달라고 한 것은 다른 부모를 만들어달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보기에가 아닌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왕을 세워주셨습니다. 보잘것없는 작은 가문에 눈에 띄지 않았던, 또 겸손하다 못해 저렇게 연약해 보이는 자가 어떻게 왕이 될 수 있나 싶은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셨기에 인간 왕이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에게 물질적인 풍요와 많은 백성들과 지혜와 명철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을 비롯하여 이후의 많은 왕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자기 힘으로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또는 이룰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하나님을 등지고 정말로 자신이 왕이 되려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여서 살고자 하였던 왕들은 결국 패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에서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나아갔던 왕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왕에게 비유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높은 자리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의 앞길에는 생명이 예비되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자의 앞길은 패망만이 있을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아멘. 우리 주변에 보면은 감정을 잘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은 분노를 참고 감정을 잘 절제하는 사람과 그 급한 성격을 절제하지 못하여서 감정대로 움직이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예배와 기도와 또 말씀 생활을 잘 하는 사람이라면 성령 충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쉽게 자신의 감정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왕이 되어 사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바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잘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감정의 절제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말씀과 기도 생활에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읽고 듣는 중에 또는 기도하는 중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지혜도 주시고 또 다른 사람의 잘못보다는 나의 부족한 모습을 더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화가 누그러지고 요동치던 감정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는 환경보다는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예배 생활에 시간을 더 많이 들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삼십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이 삼십 절의 말씀은 앞서서 읽으셨던 이십구 절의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절대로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무언가를 위해 열심을 내는 것과 이 시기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무언가를 위해 열심을 내는 사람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정진을 합니다. 그러나 늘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은 그 대상을 이기기 위해 열심을 냅니다.
이렇게 어떠한 사람을 목표점으로 두고 열심을 내는 것은 참 위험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도 점점 떨어지게 되고 건강하게 열심히 사는 사람에게 보이는 그 싱그러움이 보이지 않습니다. 목표한 사람만을 이기기 위해 달리다가 그 사람을 이기지 못하면 스스로를 해하거나 그 사람을 해하는 끔찍한 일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나 또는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이제 나를 위해서 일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서로 그들끼리 비교하여 평가하는 그러한 말을 함부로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삼십 절의 말씀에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기하고 질투하는 일은 뼈가 썩는 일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보다 나아야지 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자녀들에게 네가 걔보다는 나아야지 라고 말하는 것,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우리 모두 하지 않기로 결단을 하시면 어떨까요? 사울도 다윗을 시기하여서 오랫동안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안타깝기 그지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떤 목표의 대상을 나 자신으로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움직이는 사람은 마음이 조급해져서 실수하거나 쉽게 분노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주어지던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알고 겸허히 또는 감사히 받게 됩니다. 그러나 타인을 목표하여서 사는 사람은 마음이 늘 급하고 또 기도해서 바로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아 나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늘 불안하고 삶에 감사와 은혜가 없고 늘 불평불만이 많게 됩니다. 서점에 가면은 갖가지 자기계발서 서적들이 요즘에는 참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유명인들 또 성공한 사람들이 쓴 책들이 늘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러한 좋은 책들을 잘 선별해서 읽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책들이 말하고 있는 것, 그리고 그것보다 더 많은 말씀이 이 잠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바뀐다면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시키고 실천하셔서 만약에 틀어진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로 바꾸어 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